직장 동료로서 부하 직원으로서 정말 최악이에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상사에게 제대로 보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어, 이런 일 되게 많죠. 어, 이거 하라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했어? 어, 그거 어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보고를 하지 않고 상사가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하고 그마저도 제대로 못 해놓는 경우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이렇게 직장에서 상사하고 부하 직원 사이에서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어, 저도 부하 직원한테 정말로 화를 많이 낼 때가 이렇게 제대로 보고를 하지 않았을 때거든요. 유명한 경제학자 피터 드러커는 모든 경영관리 문제 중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커뮤니케이션 잘못 때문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특히 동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문제보다는 상사와 부하 직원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상명하달식의 업무가 많아서 지시가 내려진 후에 진행 과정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이 매끄럽지 않아서 상사하고 부하 직원 간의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상명하복 문화에서는 윗사람에게 이것저것 묻기보다는 주먹구구식으로 자기가 알아서 처리한 뒤에 완벽한 결과물을 짠 하고 보고하고자 하는 심리가 작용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오히려 상사한테 찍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어, 업무 중간중간에 상사와 소통이 부족하면 지시한 방향대로 나가지 않고 다른 결과물이 나오기가 쉽고 이것 때문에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기는 거죠. 업무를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해서 커뮤니케이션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내가 보고 듣고 알게 된 것은 모두 보고해라. 부하 직원들의 가장 큰 보고에서 실수가 뭐냐면 자기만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만 알고 있고 우연히 알게 된 내용을 굳이 보고해야 되나 조차 생각조차 못하는 거죠. 필요성조차도 아니고요. 보고해야 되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문제는요, 그 사소한 작은 우연히 알게 된 일들이 어, 직장 상사에게 있어서는 의사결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은 상사인데 부하 직원이 혼자 알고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문제는 자기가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상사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정말 자기하고 직장 상사가 다른 인격이란 <laughs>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 유아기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상사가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어, 정작 거래처, 동료, 다른 부서에서는 직장 상사에게 당연히 보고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보를 알려준 걸 건데 그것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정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기의 업무, 회사와 관련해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주고받고 지시를 받고 협업 요청을 받았다면 진지하게 그 보고를 하던 가볍게 보고를 하던 어떤 방식으로든 보고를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혼자 판단하지 마라. 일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바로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은데 자기가 판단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범위는요, 굉장히 좁죠. 근데 그 범위 내에서 판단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어, 판단은 직장 상사가 하는 겁니다. 자기가 판단을 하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가 전문 영역을 갖고 있어서 자신의 판단 영역이 그 회사의 기준이 될 때이거든요. 근데 신입사원 중에서 그런 전문 영역을 갖고 있고 회사에서 그 기준에 대해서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을 주는 회사는 없거든요. 어, 세상에서 가장 꼴불견이 삼척동자가 있대요. 바로 잘난 척, 아는 척, 바쁜 척이라고 한대요. 어, 그 중에서 어떤 질문을 해도 모르겠다고 하면서 말을 절대 하지 않고 아는 척 하는 사람은요, 직장 동료로서 부하 직원으로서 정말 최악이에요. 어, 아는 척을 했다면 제대로 알고 아는 척 했으면 좋겠는데 어, 아는 범위까지는 신나게 이끌어가면서 잘 모르는 건 어물쩡어물쩡 얼버무리고 넘어가는 그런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일상 대화라면 어찌어찌 넘어갈 수 있겠지만 직장에서는 경우가 달라져요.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것도 문제고요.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본인이 기준을 모르면서 판단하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특히 여러 명이서 함께 추진하는 프로젝트, 팀 프로젝트일 경우에는요, 다수 앞에서 모른다고 말하려면 큰 용기가 필요해요. 하지만 즉시 모른다고 얘기를 하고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할 때는 그 자리에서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확인하지 않으면요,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로 중요한 건데요. 수시로 보고해야 됩니다. 직장인이라면 필수적으로 보고라는 걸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일을 다 끝내놓고 한 방에 보고하려고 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사와 일과 관련된 대화를 나누는 게 꺼려지기 때문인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사 입장에서 궁금하지 않을까요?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 어, 모 대기업에서 부서장 육십여 명에게 좋은 보고가 어떤 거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좋은 보고법에 대해서 의견이 굉장히 다양했지만 그 부서장들이 가장 중요하게 꼽은 보고법이 바로 결론부터 간단 명료하게 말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가 중간에 수시로 보고하기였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결론이 꼭 나야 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진행 중인 이야기지만 지금 현재 진행은 이렇습니다 라고 수시로 보고하는 게 정말로 좋은 거란 얘기예요. 어, 만약에 자신이 없어서 또 완벽하게 마무리한 뒤에 보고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거는 상사들이 정말로 나쁜 보고 방법이라고 여긴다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수시로 보고하고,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보고하고, 뭔가 종료가 되면 보고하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보고 방법이라는 사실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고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 신입사원이라면 혹은 이 보고 때문에 매일 혼이 나고 있다면, 그리고 욕을 먹고 있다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